Yes, oh, oh, oh.
아, 개 짜증나.
Come on, come on, shorty.
아휴.
Let's go. Girl, I see you over there in
다음 기회에.
우리는 여기가 행정복지센터인 줄 몰랐는데.
시청, 시청인 줄 알았어요.
아, 잘못 왔다. 근데
이거 플레인.
나는 뭐 먹지? 아, 근데 아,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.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.
할라페? 이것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 이거 뭔가 초, 초콜
이거랑 이거랑 먹고 싶다. 그니까 달달하게.
마탱 마탱 엔터프라이즈가 맞아.
뭐 먹고 싶어? 소, 크림치즈 하나씩 고르기로 하자.
그래. 나 허래.
나 오레오.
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뭔가 허리 교정해주는 소리다.
어? 난 괜찮은데? 뭔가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니? 맞지? 아, 이거?
나는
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. 바질? 아, 토마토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나는 이거.
이거?
행복한 고민이다. 이렇게 세상에 맛있는 거 많은데 왜 내 입은 하나일까?
뭔가 괜찮은 네 입 커서.
거르고
뭔가 이거는,
더러워.
이거는 뭔가 아는 맛.
난 먹을 때 다 흘릴 듯. 스스스.
이거는, 이거는 햄버거 맛 날 듯? 맞지?
응. Mashed potato 들어가지고. 아, 해시 포테이토.
이거 레인보우. 주문할까?
Welcome to America.
이상합니다.
그래서
어, 이거 네 입에 다 털어넣으면 유튜브 완전 강인데. <laughs>
아, 이렇게 보여줘요.
음, Delicious.
아니, 처음에 예뻤는데.
음.
쉣.
어디 봐야 되지? 빨리 말하는 병
어, 내 빨.
스크램블 에그가 맛있네.
아,
아, 내가 원래 스크램블 에그를 좋아해서 그런가?
이건 맛없을 수가 없어. 근데 이 소스 약간 좀 시큼하다.
응, 난 좋아. 뭔가 다 심심한데 이게
응.
확 잡아주네.
베이글. 벌써 다 먹었어, 베이글? 아, 저런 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.
내가 원하는 게 원하는
이거 먹을래?
배불러.
구라치지.
뭔 밴자? 빵배는 불러.
음. 밥 빼 먹고 싶지, 이제.
이제 부대찌개 배를.
빵 해장해야 돼. 빵 먹으면.
다섯 시간 빨리 됐으면 좋겠어. 존나 와구와구 먹을 거야.
그럼 니 돈 더 내리?
음.
그, 그. 이것도, 이것도 몇 개 넣어. 손 안 씻었어. 이야. 야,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. 음, 괜찮지? 어, 너도 안 맛있어.
먹어볼게요. 아씨. 겉보기의 삶. 행복해 보여.
좀 가식적이다.
어, 깜짝 놀랐어. 음, 음, 맛있다.
내기꾼.
되게. <laughs>
봤음?
뭐? 못 봤어.
네, 끄고 봐야 돼. 아, 끄고 보자.
죄송합니다.
숙취를 잘 못하여 대본을 보고 읽는다면
아니, 중간에 죄송하다 안 했잖아. 이 반성한 점 다 해야 돼.
죄송합니다.
많이
이거 이제 그 음성 변조로 올라간다.
이렇게 한 바퀴 돌아줘야 돼.
네?
오늘은 지훈이 송별회 한다고 형민이랑 현지가 오기로 했어요.
현지훈? 어때? 최강 현지훈.
강은 어디서 나온 거야?
강영민.
권영민이잖아. <laughs> 자라왔음.
없어요. 선, 선 남는 걸로 두 개 만든 듯.
색감 완전 충격적임.
이거 언더부부.
어봐.
헐, 잘 어울려요.
나름 귀여운데?
근데 꽃 자체도 다 이쁘다.
응.
뭔지 알지? 내 돈 주고 사겠다.
비주얼 제가.
어때? 어.
괜찮은데?
이건 진짜 맛있어.
예뻐. 근데 의외로 얼마 안 한다.
뭐야?
이거 이만 원밖에 안 해. 예뻐.
인센스.
음, 귀여워.
어.
아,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.
이것도 이쁘다. 아, 근데 이게 진짜 귀엽네.
응, 귀여워. 세상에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을까? 이것도 귀엽다. 이것도 예뻐. 우와, 마가, 마그넷? 마그넷이다.
지우개 같다.
지우개로. 예뻐.
멋지 멋지. 네, 내가
우와, 이거 뭐임? 존나 귀여운데?
나초 아니야?
맞죠, 맞아. 야,
귀엽다. 아니야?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
이것 봐. 완전 내 취향.
되게 귀여운 꽃인데?
우와.
그런 거 받아주는 거? 그런 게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가 일- 캐나다에 있거든? 캐나다인 아니야.
아, 어. 부산 사람이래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노예민이 안 돼.
한 세트.
한, 하나, 둘, 셋. 상쾌 환이팅.
아니, 아니 그러면 네가 상쾌하고 내가 통쾌. 환캐.
어, 상쾌는 뭐야? 아니, 상쾌 환 이팅 이렇게 하니까 상쾌 환.
아, 알겠어. 하면 네가 상쾌하면 다, 다 같이 아, 상쾌 화이팅!
아니지. 상쾌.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
광고 아님. 바이.
어.
사람 존나 많아.
빰빰빰빰빰빰빰.
아, 그래?
너무 그거 없지 않아? 어, 나 필모드라.
오늘 처음 만나는 자리. 자리.
여기 여기 텐션이 좀 다르네. 나 잘 보이고 싶어서 젠틀몬스터에서 오늘 나, 어, 나 보조개 수술 어때?
멘트 멘트 멘트.
아니 그거 아니야.
오. 어. 시원한 거 먹고 싶은 사람? 따뜻한 거 먹고 싶은 사람?
어, 꿀인데 꿀인데 개우죠.
우리 인사 한번 다 같이 하자.
자기소개, 니부터.
저는 건설시스템공학과 십팔 학번 영대사랑 이십육 기 회장을 겸임하고 있는 신지훈입니다. 유튜브는 유훈입니다.
얘 부끄러워서 못할 것 같은데?
어, 저는 유튜브 주인장 생활제품 디자이너과 십팔 학번 최시영입니다.
저는 생활제품 디자인학과 십팔 학번 이현지 현지랍니다. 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영남대 일구학번 군사학과 알오티씨 육십일 기 권영민입니다.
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있어야지. 이걸로 이걸로.
얘네 둘이 브이로그 같은데?
됐다 됐다. 이거 됐다. 대박.
자체 모자이크.
아, 저 사람 얼굴
아, 없잖아. 어, 한 손으로.
빨리 빨리 안 하나?
아, 네네.
일구야.
일구야?
몰랐어?
왜 일구야? 아, 재수 있어.
똑바로 하자, 이.
어, 눈빛 완전 꼰대 됐어. 어, 대박 살얼음. 미쳤어.
아, 빨리 하고 가야지.
야, 니가 안 필요해? 이현지?
필요해! 처음에 이거 하고 니는 포즈 뭐 할 거야?
준이 뭐 할 거야? 나?
우리는 예쁜 척하기로 했어.
나 할게.
아, 오케이, 두 번째는?
총 없어. 아, 그래, 좋아, 좋아. 두 번째는
야, 근데 몇 컷이야?
네 컷은 되겠지.
인생 네 컷이잖아.
두 번째는 나는 저걸 낄 거야. 형민이랑, 형민이랑 커플.
나는 저 그러면 나 리모 낄게. 나 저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놀이공원 느낌. 하하, 이런.
마지막에 선글라스 이렇게 입고 오케이. 세 번째는
선글라스를 끼고 이 포즈를 하자.
어, 그리고 마지막은?
이 포즈 뭔지 알아?
마지막은 우리가 삼팔일구잖아. 그러니까 삼팔일구 이렇게 손으로 동작을 하는 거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아니다, 몰아주기로 가자. 그 표, 손을 하고 뭐야, 안 몰아주지?
누굴 몰아줄 거야? 누굴 몰아줄 거야?
이걸 보고 있는 사람.
뭔 개소리야.
엽사로 가라, 엽사로.
아, 오케이 오케이.
최대한 예쁘고 잘생긴 나온 사람은 술 두 잔 더 먹기.
어. 빠, 봤는데 아 이건 좀. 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.
아, 술 두 잔 약하다. 술 세 잔 더 먹기.
아, 오케이. 와, 거의 반병?
잠깐만. 호위무사, 놀이공원, 선글라스에서 이거 포즈 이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해줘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표정도 좀 킹 받는 걸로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러면 다시 다시 브리핑. 첫 번째는 각자 예쁜 척하고 이거 총하고 두 번째는 저걸로 갈아 껴서 뭐야?
저걸로 갈아 껴서
갈아 꼈어.
갈아 껴서 아 이거는 세 번째잖아.
이건 뭔데?
갈아 껴서 어, 귀여운 어 이거 하고
아니, 귀여운 척하고 세 번째는 선글라스 끼고 이거.
네 번째가 엽사인데.
어 엽사 엽사인데 네 번째는 다 빼고 엽사.
오케이.
아, 오케이.
어, 그냥 장비 다 빼고.